오늘 <clears throat> 특강은 기후변화 대처와 우리 과제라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제 기후라는 말, 기후가 이게 변했다. 올해도 참 기후가 이상하잖아요. 5월 달에 그냥 계속 비가 오는 이상한 기후가 <laughs> 발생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6월까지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 꼭 비가 오는 우기 같은 기후가 변했는데, 이 기후변화라는 게 무엇이냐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기후는 영어로 climate라고 하는데, 우리가 일기는 weather라고 하는데 weather의 평균적 일기를 기후라고 하는 것입니다. 날씨를 평균한 거. 그럼 예를 들어서 비가 안 오는 기후, 그럼 평균적으로 비가 안 온다 이 소리예요. 그거를 이제 건조기후라고 하고, 열대기후라는 거는 온도가 평균적으로 높은 거, 이제 온대기후는 이제 중간인 거, 그다음에 냉대, 한대, 요게 전부 기후를 나타내는 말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우리가 한대지방, 열대지방 하는 건 기후를 나타내는 것이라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요즘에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면 지표면 평균 온도라고 해요. 지구 표면을 평균한 온도를 GMST라고 이렇게 하는데, Global Mean Surface Temperature라고 하는데, 이거는 전 세계를 한 5,500개 정도에서 관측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딱 평균, 면적 평균을 하게 되면 그게 지표면 평균 온도다, 이렇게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빨간 점이 다 그 측정하는 점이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지표면 평균 온도가 1850년에서부터 2020년까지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 그냥 한 25년 만에 한 번씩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 그렇죠? 항상 일정한 건 아니고요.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이게 항상 수천 년간 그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그 0이라고 하는 것이 평균 온도예요. 그건 안 변해요. 수천 년 가도. 그런데 1920년부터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좀 멈췄다가 다시 쫙 직선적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요게 이제 산업화 때문에 생기는 탄산가스 때문에 올랐는데, 지금 이제 1도씨가 1.1도씨가 올라갔잖아요. 현재 2010년 정도 1.1도씨가 올라갔는데 1.5도씨가 올라가면 이게 약 2036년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되면 그 다음부터 인류의 재앙이 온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엄청난 변화가 온다. 지금도 많이 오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1.1도씨가 올랐는데 0.4도가 더 오르면 이 지구에 엄청난 변화가 온다는 것이, 그게 지금 15년 남았어요. 15년 남았는데 이대로 가면 15년이 되게 돼 있어요. 그럼 이게 왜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냐 하는 것을 알아야 되겠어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모든 물체는 에너지를 방출하고 있어요. 에너지를 방출. 우리도 방출하고 있어요. 에너지를. 근데 태양은 6000도씨에서 에너지를 방출해요. 그럼 그 태양빛이 우리 여기에 들어오는데 온도가 높을수록 그 주파수가 많고 파장이 짧아요. 그러니까 어디 잘 뚫고 들어가요. 뚫고 들어가서 이 지구에 오면은 이게 공기 수증기도 있고 구름도 있고 있는데 태양에서 오는 빛은 그걸 뚫고 들어온다 이거죠. 들어오는데 여기서도 지표면에서도 또 에너지를 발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건 허공으로 나가버리는데 이 들어온 양하고 나간 양이 이게 밸런스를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 지구에 뭐가 있냐면 수증기가 있기 때문에 들어온 양보다 나간 양이 적어져요. 수증기 걸려서. 그래서 지구 온도가 원래가 마이너스 18도씨가 될 것이 지금 15도씨로 돼 있는 거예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돼 있는데 이 지구에서 발사하는 복사파는 15도씨에서 발사하기 때문에 굉장히 주파수가 그러니까 짧고 주파수가 작고 파장이 긴 파예요. 이게 적외선 파란 말이죠. 근데 적외선은 이 온실가스를 탄산가스나 이런 걸 하면 다시 돌아와요. 못 나가고 수증기나 이런 게 있으면 못 나가요. 근데 옛날에는 그래 이제 들어온 양하고 나간 양이 이제 균형을 맞았어요. 왜냐하면 들어온 게 많이 들어오고 나간 게 조금 덜 나가야 온도가 지구가 따뜻해져서 마이너스 18도 이렇게 15도씨까지 됐는데 탄산가스가 자꾸 늘어나니까 자꾸 못 나가니까 자꾸 들어가갖고 온도가 올라가. 이게 온실가스라고 한다. 온실은 비닐을 쳐놓으면 빛이 들어가긴 해도 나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따뜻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온실가스 효과라 이렇게 한다 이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구름이나 수증기, 이산화탄소가 <clears throat> 그 핵심적인 요소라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 수증기나 구름은 항상 있는 건데 이산화탄소가 여기 이제 문제가 이렇게 돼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 보면 태양에서 오는 이 빛이 들어오고 이거 바깥으로 나가잖아요. 나가다가 이 걸려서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데 요 탄산가스가 있으면 이게 많이 돌아온다 이거 이렇게. 탄산가스가 여기 요만큼 돌아올 것이 이 탄산가스가 확 차버리면 여기 많이 돌아온다 이거죠. 그래서 이게 더워지는 거예요. 그러면 왜 탄산가스를 많이 나오냐? 우리들이 그동안에 지구에 쌓여있던 화석연료, 석탄, 석유, 가스, 이거 화석연료라고 하는데 그거를 떼면 탄산가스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면 이 나무에서 광합성 작용 탄산가스를 없애는 것보다 탄산가스를 배출하는 게 훨씬 더 많으니까 이게 자꾸 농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돼요. 예를 들면 우리가 금성 샛별이 있잖아요. 샛별은 우리 지구하고 거의 같은 사이즈인데 탄산가스가 95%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온도가 440도예요. 탄산가스 이게 완전히 열만 들어가고 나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나중에 이렇게 금성같이 돼버린다. 이거 아무도 못 사는 게 된다. 그런 것이 이 기후 변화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왜 그러냐면 산업혁명 이후에 화석연료를 많이 사용했어요. 처음에 석탄만 뜨다가 석유와 가스가 발견돼서 계속적으로 써서 가정용에 쓰고 산업용에 쓰고 운송용에 쓰고 쓰기 때문에 이렇게 발생을 하게 된 것이다 이거죠. 요게 탄산가스가 증가하고 있어요. 지금 1960년에 320, 이게 뭐 ppm인가 얼마 돼 있었는데 그것이 2020년에 420으로 갔어요. 100이 올라갔잖아요. 탄산가스가 이렇게 농도가 공기 중에 농도가 높아진 거예요. 탄산가스는 얼마 안 돼요. 산소보다 엄청 적어요. 조금이에요. 조금인데 이게 이렇게 높아진 거죠. 그러면 이게 이제 가을하고 봄하고 여기 차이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렇게 계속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이대로 높아지다가는 이제 지구가 멸망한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러면 이 온실가스가 뭐가 있냐면 탄산가스가 온실가스예요. 그거는 온실가스 효과가 이 햇빛을 이렇게 돌아가게 하는 효과가 1이라고 하면은요, 메탄가스는 21이에요. 21배가 더 커요. 근데 메탄가스는 얼마 방출을 안 해요, 이 지구. 근데 기타 한 2만쯤 되는 것도 있어요. 2만. 여기 반도체를 만들 때 뭐 SF6 이런 거는요, 2만쯤 돼요. 근데 그거는 조금만 나가고 딱 조금 모아다가 처리를 없애버리고 이렇게 하니까 괜찮은데 탄산가스는 없애지 못하기 때문에 제일 주범이 탄산가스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지금 289, 2만까지 되는 것까지도 있다. 이렇게 실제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 이거죠. 그러면 이게 원인이 어디 있느냐? 첫째, 대량 생산이에요. 많은 것을 물질을 생산하니까 에너지를 쓰게 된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인구가 증가해서 그래요. 인구가 얼마큼 증가하냐면요, 보면 이때까지 거의 인구가 안 늘고 있다가 1900년을 넘어서 이게 어떻게 돼요? 갑자기 이렇게 증가, 이게 산업화가 되니까 물질이 많아지니까 사람이 더 오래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갑자기 1900년 넘어서부터 막 이게 뭐 급격하게 그러니까 에너지를 쓰게 된다. 이 인구 증가가 그 원인이고 대량 생산과 인구 증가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거에만 원인이 있느냐 하면은 그것이 아니라 왜 그러면 사람이 이렇게 물질을 많이 사용하게 되느냐 하면 물질 위주 인간 중심의 가치관을 가졌다 이거죠. 물질을 소비하는 거, 물질을 소유하는 것이 행복의 척도로 하는 가치관이 이 산업혁명의 점차로 바뀌어서 한 100년, 200년 전부터 바뀌고 있어요. 물질 소유와 물질의 소비가 행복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자꾸 물질을 생산하다 보니까 엄청난 그 에너지가 다 들기 때문에 그것이 전부 화석연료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이다. 또 한 가지는 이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피조물이다. 하느님이 만들었는데 하느님 만든 것 중에 사람이 최령하기 때문에 사람은 자연을 마음대로 개발해 쓸 수 있다. 행복을 위해서 자연을 쓸 수 있다. 개발할 수 있다. 파괴도 할 수 있다. 이런 사고는 이 철학을 갖고 있어요. 이 서양 철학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연을 파괴해놓고도 아무런 죄책이 없어요. 당연히 사람이 쓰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철학이 무서운 거예요. 무서운데 이 세계를 전부 이렇게 자연 파괴를 해놓고도 아무런 죄책감이 없어요. 동양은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 서양적 사고가 이렇게 이 두 가지가 원인이 됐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봐요. 안경을 좀. 그러면 지금 뭐가 그렇게 에너지를 쓰냐면 처음에 이건 뭐냐, 이거 그냥 나무 같은 거 쓰는 거 나무. 근데 여기는 석탄을 쓰는 게 이렇게 늘고 있죠. 지금 1960년에서 2000년까지 뭐 몇 배, 세 배씩 늘었잖아요. 50년 사이에 여기서부터 세 배가 늘었죠. 그다음 오일을 쓰고 있죠. 오일이 없다가요. 한 1900년부터 오일이 쓰기 시작했어요. 그 다음에 가스는 1950년 뭐부터 쓰기 시작했어요. 가스가 들었죠. 여기가 신재생 에너지가 요거예요. 여기. 요새 뭐 풍차 뭐 하는 게 전부 요거 보이지도 않잖아요. 원자력이 빨간 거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대부분 이게 화석연료예요. 90%가. 요거는 뭐 이제 나무로 떼기 때문에 화석연료라고 안 해요. 요건 괜찮아요. 다시 재생을 하니까 나무는. 그러니까 요 문제, 요것이 이렇게 문제가 되고 있다 이거죠. 근데 누가 많이 쓰냐, 누가. 보면 여기 밑에 게 미국이 쓰는 미국. 미국 여기서 보면요. 한 4분의 1을 쓰지, 4분의 1. 응? 요까지 보면 2000년에 4분의 1을 써요. 여기 유럽, 서유럽. 근데 이제 러시아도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중국이 갑자기 많아졌어요. 중국이. 그 다음에 요거는 나머 기타 나라들이에요. 그래갖고 미국하고 서유럽하고 보니까 한 반을 썼어요. 2000년에. 근데 이게 15년 만에 바뀌었어요. 지금은 옛날에 그러니까 미국 사람이 너희들이 많이 썼다 그러잖아요. 15년 만에 바뀌었는데 어떻게 됐냐면 한번 봐요. 세계에서 지금 중국이 제일 많이 쓰고 있어요. 30%예요. 미국은 그 반밖에 안 써요. 미국은 조금 늘었는데 중국은 막 급작이 15년 만에 썼어요. 왜냐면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 해갖고 막 개발하는데 전부 석탄 갖다 쓰. 중국 그 넓은 데 어떻게 석유로 살아요? 전부 석탄 갖다 다 쓰는 거예요. 그 난방, 냉방 할 것 없이 전부 석탄으로 쓰니까 엄청난 이 탄산가스를 내보내기 때문에 오늘날의 이 탄산가스 문제 해결은 중국 사람을 해결해야 돼요. 중국 사람이 지금같이 계속 막 뭐 환경이 파괴된 말든 잘 살아보자고 나면 이거 앞으로 10년, 15년 지나면요. 중국이 50% 넘어갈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감당을 못해요. 우리가 아무 우리나라 아껴봐야 별로 안 돼. 근데 우리나라가 어떻게 됐어요?
탄산가스 배출 세계 9위예요, 9위. <laughs> 엄청나게 쓰잖아요, 9위. 그런데 1인당 쓰는 걸 봐요. 1인당 쓰는 걸 봐요. 그러면 미국은 16을 쓰죠. 우리나라가 12를 써요. 세계적으로 유명해요. 우리나라보다 많은 나라가요. 러시아가 비슷하고요. 그다음에 카나다가 좀 많이 쓰고요. 사우디아라비아, 여기는 뭐 석유가 나는 데니까. <laughs> 그러고는 없어요. 여기 오스트랄리아도 많이 쓰고. 뭐 10위 안에 10위 안에 6, 7위. 우리나라는 한 사람당 에너지를 이렇게 많이 쓴다 이거죠. 이것이 큰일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걸 볼 때 우리나라도 1인당 에너지를 확 줄여야 되고, 미국은 물론 이제 선진국이라 그러는데 거기도 줄여야 되는데, 미국은 뭐 퍼센테이지가 옛날보다 30%에서 15% 떨어졌어요. 왜냐면 중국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데 여기요. 1년이 지나 1년이. 1년이 지났더니 중국이요. 20%가 늘어버렸어요. 막 순식간에 올라가요. 미국도 조금 더 늘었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11위로 떨어졌어요. 좀 캐나다, 이란, 에너지 많이 쓴 나라가 우리부터 촥 등장. 지금 이렇게 지금 세계가 에너지를 쓰고 있다 이거죠. 이게 우리나라가 뭐 좀 줄여도 표도 안 나요. 표도 안 나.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면 중국이나 미국이나 인도, 러시아 요들을 에너지를 잘 쓰게 하냐, 이게 더 중요한 거지 뭐 우리 에너지 줄이자 이게 <laughs> 중요한 거 아니. 이걸 좀 알으셔야 돼요. 어떻게 하면 중국 사람을 그 욕심을 가라앉히고 막 이게 막 무자비하게 막 석탄 떼갖고 발전하려고 하냐, 이거를 좀 제일 문제가 중국 사람 좀 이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옛날에 미국 사람인 줄 알았더니 요새는 그게 아니에요. 지금 봐요. 1979년, 1980년인데 40년 전에 이게 북극에 있는 얼음이었어요. 지금 이렇게 줄었어요. 북극 얼음이. 완전히 줄었죠. 완전히. 이렇게 반으로 줄었잖아요. 이 북극곰들이 여기다 살다가요. <laughs> 살 데가 없어졌잖아요. 이렇게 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요거는 투발루라고 하는 저 남태평양의 나라인데 나라가 이렇게 생겼어요. 기다라요. 이거 몇 킬로 안 되고 그냥 수십 킬로인데 여기는 그냥 뭐 몇백 미터밖에 안 돼요. 이런 나라가 있는데 요 높이가 5미터밖에 안 돼요. 여기는 바닷물이 자꾸 높아지면 이게 없어져요. 이 나라는. <laughs> 이 나라가 없어지는 나라예요. 왜냐면 이게 북극 얼음이 녹으면 여기는 없어지게 돼 있어요. 그런 나라도 있다 하는 것을 알게 돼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럼 기술 위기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두 가지 담론이 있어요. 하나는 기술 중심주의가 있고 생태 중심주의가 있다. 환경 문제와 기후위기 해결을 위해서 담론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두 가지. 하나는 경제적 가치를 중시하는 거예요. 아, 그래도 뭐 환경이 그렇더라도 우리 그냥 경제 발전하고 잘 살아봐야지 뭐 어떻게 하냐 해갖고 경제적 가치에 중심을 두되 그래도 환경은 보존해야 한다. 그래서 기술 개발하고 환경 보존하되 경제적 가치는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게 있어요. 그게 있는데 그게 이제 정도에 따라서 아마 환경이 어떻게 됐는지 막 경제만 발전하지 않은 게 인간 중심하기가 있고, 그래도 환경 아니 발전도 조금 하긴 하되, 그 다음에 환경도 보호해야 한다, 기술적으로. 이제 이런 주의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요 중간이에요. 중국은 그냥 발전만 하지 않은 주의고, 우리나라는 그래도 조금 환경을 해보자 하는 주의예요. 그래도 상당히 발전 위주예요, 우리나라도. 그런데 서유럽, 네덜란드 이런 데는 그냥 이게 발전도 중요하지만 이게 말하면 환경이 중요하다 해서 거의 이렇게 중요한 걸 거의 같이 놓고 해서 상당히 환경을 더 중시해요. 완전히 100% 환경이 더 중요하다. 발전 안 해도 좋다. 요게 생태주의라고 합니다. 발전 안 해도 좋으니까 환경을 무조건 보호하자. 환경이 더 최고다. 근데 우리는 세계 아무도 없는데 네덜란드, 덴마크는 꼭 그쪽을 향해 다 가고 있어요. 지금 기술 중심주의는 중국 같은데 완전 생태주의는 없는데 거기에 가까이 가는 게 서유럽이고, 우리나라는 기술 중심주의에 조금 가까워요. 미국도 우리나라 비슷해. 기술 중심주의에 조금 가까워요. 아니, 저쪽. 근데 완전히 그냥 환경 무시하고 이건 발전하자 그건 아니에요. 우리도 좀 이게 중요시 하는데 그냥 환경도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제일 먼저냐, 완전히 산업 경제발전 중심주의가 지금 중국이에요. 거기도 물론 환경도 해요. 근데 그거보다는 뭐 경제발전이 먼저예요. 이게 여기 이 마음을 어떻게 잡느냐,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미국이나 우리나라는 어느 정도인데 트럼프는 그냥 막 그거 다 빼고 막 우리 경제발전 중국 따라가자고 하는 게 <laughs> 트럼프에는 트럼프가 없다 해서 <laughs> 이제 다시 돌아왔어요. 예? 이제 이거는 우리나라도 이게 다시 돌아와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 가능하면 생태주의 쪽으로 가는데 100% 생태주의는 아무도 없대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지금 돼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환경을 기술 중심주의는 환경을 관리하자 이거죠. 마음 인성 관리가 아니라 환경을 관리하자. 예, 환경관리주의예요. 환경관리주의. 근데 그런데 경제도 발전해야 한다 이게. 근데 경제 이제 그런데 이제 선진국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해요. 지금부터 앞으로 탄산가스 배출량은 오늘로써 종결한다. 이렇게. 그게 무슨 소리냐면 지금까지 탄산가스 배출량이 있으면 미국도 더 이상 늘리지 말고 후진국도 더 이상 늘리지 말고 이렇게 살자 이거예요. 이걸 제안한 거예요. 그게 무슨 소리겠어요? 이제 미국도 사는 수준을 그만을 하고 후진국도 더 이상 발전 말고 그 수준으로 살더라. <laughs> 그러니까 후진국이 아니 너희들은 잘 사는데 우리 좀 잘 살라고 하니까 너는 너희는 환경주의, 환경을 보호해야 하니까 너희 그만 발전하지 말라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안 되겠다는 거예요. 우리도 좀 잘 살아보자 하니까 아, 이거 환경이 말든지 후진국은 안 되는 미국들은 어떻게 돼? 이런 충돌이 있어요. 이게 선진국은 아, 오늘로 정교하자, 오늘로 정교하자. 이 세상을 망하겠으니까 그럼 여기 너희들이 오염시켜놓고 왜 우리 보고 책임 맡기냐? 우리는 발전해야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중국이에요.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듣지도 않고 막 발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것이 이제 큰 이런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면은 발전을 하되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는 이 특수한 기술이 나와야 되는데 그것만 갖고 안 되고 사람이 이 에너지 소비를 갖다가 이게 억제해야 돼요. 그래서 이 기술 발전뿐만 아니라 에너지 소비를 억제하는 이런 에너지 절약 새생활 운동을 시작해야 한다 이거죠. 그건 특히 미국이나 이런 데도 해야 되고 중국도 해야 되고 이제 다른 나라 특히 선진국은 이걸 해야 된다 이거죠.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기술을 발전해서 그걸 이제 말하면 오염 덜 시키는 그런 기술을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럼 무슨 기술이 있느냐 하면 태양열, 태양광, 풍력, 파력, 지역, 조력, 소수력 요거 있어요. 지역 뭐 요거밖에 더 없어요. 그냥 한 8가지, 10가지 이내에요. 요걸 갖고 이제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것이 전부 가격이 비싸요. 그러니까 알긴 알았는데 안 하려고 그래요. 돈이 안 되니까. 그러면 이게 정부에서 전적으로 지원을 해갖고 이거를 가격을 다운시키는데 이것은 과학자하고 정부하고 힘을 합쳐야 돼요. 근데 돈이 안 되니까 자꾸 안 하려고 그러는데 유럽은 엄청 발달해서 많이 많이 효과를 봤어요. 효과를 봤는데 우리나라는 인자서 이거를 시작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다 하는 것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것은 풍력인데 산간에다 이게 바람이 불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특히 이게 바람이 안 불어요. 대관령에 가면 불고요. 그럼 어디가 안 부냐? 우리나라는 바다의 바람이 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할 수 있는 거는 해상풍력이에요. 근데 요거는 기술이 많이 바다에다가 풍차를 놔야 되기 때문에 태풍이 불면 넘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기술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그러니까 세우지를 못하고 있어요. 근데 영국 같은 데 많이 세우고 있어요. 그 태풍도 안 불 뿐만 아니라 기술이 많이 발달했는데 우리나라도 이걸 세운다 이거죠. 이걸 세우려면 바다에 해수면이 낮아야 돼. 대륙붕이 있어요. 우리나라 서해안은 아주 적격이에요. 거기 세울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남쪽 서해안은 태풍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위험해요. 그래서 여기를 보면 <clears throat> 북한을 한번 봐요. 여기 보면 여기 잘 안 보이는데 북한은 빨가네요. 나무가 딱 비어먹었어요. 막 처음 땔감을 쓰고 남한은 파랗잖아요. 그런데 요 우리나라 해변가를 보면 바다가 낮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해변가 여기가 해상 풍력을 하는데 적격지예요. 또 어디가 있냐? 중국에 있는 요 동해안 여기가 적격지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나라부터 중국에 있는 여기다가 해상풍력 대규모 단지를 내면 수많은 이게 원자력 발전, 석탄 발전 없앨 수가 있어요. 요것이 앞 미래의 최고의 좋은 그 시스템이다. 그렇죠? 그렇게 우리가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태양광 발전이에요. 이거를 갖다가 산에다 치면 산을 갖다 나무를 베어야 되니까 안 되니까 이 사막 같은 데 놓으면 이게 참 좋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막 이런 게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또 뭐가 있냐면 이거보다 이거는 효율이 20%예요. 효율이 20%. 30% 이상 안 올라가요. 이거는 가격이 엄청 비싸요. 반도체를 쓰기 때문에. 근데 태양열이라는 건 효율이 80%예요. 거의. 좋아요. 근데 가격도 싸요. 태양열이 참 좋은데 이거는 상당히 기술이 필요해요. 우리나라는 기술이 없어서 막 하면 고장나 고장나 안 하려고 그래요. 미국 가면 잘해요. 근데 이것이 미국에 있는 태양열 발전소예요. 이거를 한 군데를 쫙 초점을 모아서 여기서 발전을 하는 거예요. 어? 이게 수십만 킬로와트 뭐 원자력 발전도 같이 큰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걸 어디다가 설치하느냐 하면 한번 봐봐요. 이게 <clears throat> 말하면 이게 사하라 사막인데 사하라 사막이 가운데 하면 너무 멀어서 안 되잖아요. 요 사하라 사막 가장자리로 해갖고 여기다 태양열 발전을 쫙 세우는 거죠. 어? 여기다 여기 전부 사람이 접근할 수 있는데 쫙 세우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엄청난 이 전기가 나오죠. 이 전기를 해저 케이블에 전부 유럽으로 가져간다 이거죠. 여기는 쓸 데가 없으니까. 그래서 요거는 이제 돈 주고 사는 거죠, 전부. 그러면 이걸 에너지 공동체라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바닷가에 전부 풍차를 쫙 넣잖아요, 여기 이렇게. 그래서 풍차하고 태양열 발전 갖고 유럽은 이 에너지를 공급한다는 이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이 몇십 년, 40, 50년 내에 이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거를 이 사막이 그냥 보고예요, 보고. 예, 이렇게 해서 이 에너지 공동체를 해갖고 해결한다는 것인데 이게 가능할 수도 있다 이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 말하면 태양열의 발전은 전기가 좋지 않아요. 나왔다 안 나왔다 나왔다 안 비가 구름이 끼면 안 나오고 이렇게 아주 전기가 나왔다 아주 질이 안 좋아요. 이걸 갖다 직접 공장에다 못 써요. 질이 나쁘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하냐? 이걸 갖고 수소를 만들어요. 전기분해에 수소를 만들어 그 수소를 갖고 자동차에도 쓰고 이게 수소라는 것이 미래의 에너지예요. 그게 우리나라가 지금 수소 발전하잖아요. 이게 수소를 만들어서 발전도 하고 자동차도 무공해요, 무공해요. 완전 무공해요. 근데 이것이 미래형에 있어서 에너지 시스템이다. 우리나라 지금 뭐 수소 뭐 신문에 계속 나오잖아요. 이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 데 생긴 에너지로 수소를 만들어서 수소 갖고 자동차를 굴린다 이거예요. 그것이 그렇게 돼요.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느냐? 그럼 우리나라 이 서해안과 중국의 동해 여기다가 해상풍력이 대규모 단지를 만들어야 돼요.
또 뭐가 있냐면 몽고 사막이 있어요. 여기가 완전히 비가 안 내리는데요. 어? 안 내려도 이게 약간 추운 지방이지만 태양광은 이게 온실효과 그냥 받아들이면요, 안 나가게 하면 괜찮아요. 이렇게 온실 이게 하면은 여기다 태양광 발전소나 태양열 발전소나 태양광 발전소를 쓰면 태양열이 좋아요. 태양열은 뭐냐면 80%, 태양광은 20%예요, 효과가. 요걸 해갖고 어떻게 하냐면 요로 충전소를 끌어오거나 그렇지 않으면 수소로 만들어갖고 이걸 갖고 오면 우리나라의 에너지를 많이 공급할 수 있다. 이런 스타일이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사막이 많잖아요. 요런 데 태양광 발전 아주 적격이에요. 어? 왜? 서유기 갔다 보면 막 나무도 없고 있잖아요. 그런 데는 태양광 발전소가 아주 적해서 요런 근방을 태양열 태양광 발전소를 해갖고 하게 되면 앞으로 미래 에너지에 좋은 게 할 수 있다. 이런 게 할 수가 있어요. 예, 우리나라가 그렇겠고요. 이거는 이제 파력, 바다의 그 파도를 갖고 하는 것도 있고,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파도, 이거는 조수, 바닷물 조수 갖고 하는 것도 있고, 이 바닷물 속에 우리나라 울돌목, 진도, 거기에는 이런 걸 설치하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지열이라는 게 있어요. 지열은 땅 속에 있는 열인데, 어디에, 저기 어디요? 오세아니아 오스트랄리아 옆에 있는 뉴질랜드, 그다음 일본, 이탈리아 이런 데는 지열이 많이 있어요. 땅 속에 들어가면 열이 나와요. 그러면 이거 발전을 하게 되는데 우리나라는 없어요. 우리나라는 지난 포항에서 4,000m를 뚫으면 있긴 있는데 하다가 막 주민들이 반대해갖고 그만뒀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열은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이제 지금 미래는 수소에너지라 이거지. 수소에너지는 이런 이 재생에너지를 갖고 수소로 만들어 다시 이게 에너지를 변환하는 이런 것이 되는데, 이제 꿈의 에너지라는 게 뭐냐면 핵융합 에너지예요. 이 태양을 여기서 인조 태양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 무한한 에너지가 나오는데 엄청나게 어려운 기술인데 우리나라 대전에 이 K스타라는 이 태양광 발전이 있어요. 근데 요거를 발전을 그냥 1초 내지 2초만 탁 발전을 하는데 엄청난 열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지금 우리나라도 이제 세계적으로 굉장히 선진국에 속해요. 근데 맨날 맨날 나온다고 하는데 그냥 한 3, 40년 걸리면 발전소가 하나 나오고, 요것이 발전이 됐다면 그다음부터는 에너지는 뭐 괜찮은 거예요. 이건 물에서만 그냥 물 갖고 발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융합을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방사능도 없고 공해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발전만 하는 거예요. 이게 태양을 만드는 거니까. 근데 우리나라의 K스타는 세계적으로 상당히 선진국에 속해요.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이 태양 융합 발전은 다 공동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뭐 3, 40년 있으면 나온다고 하는데 우리 대학교 다닐 때도 3, 40년 있으면 나온다 그랬어요. 그랬는데 지금도 또 3, 40년 있어요.
<laughs> 50년 지났는데 그때도 계속 3, 40년 지나니까 이제 요새는 그래도 1, 2초는 발전을 해요. 우리나라 성공했잖아요. 1, 2초 동안 탁 그냥 엄청난 열이 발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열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거는 성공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돼 있다 해서 이제 이렇게 에너지, 이게 그 내부예요. 우리는 그 속에 다 들여다 봤어요. 여기도 이렇게 속을 이렇게 만드는데 막 이 속에 들여다 보고 그랬어요. 열 나오는 거를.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뭐냐면 에너지 소비를 좀 감축해야 돼요. 그러니까 꼭 에너지 소비를 많이 해야만 문명이 아니라 에너지 소비를 조금만, 요새는 뭐 구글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요, 에너지 소비 안 하는 그런 산업을 발전시킨 거예요. 우리나라 같이 막 배 만들고 막 선박 만들고 이런 거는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는 산업이고, 그냥 뭐 이런 아까 네이버 이런 거는 그런 거 필요 없는 산업이에요. 관광 산업이나 이런 건 하기 때문에 에너지를 조금 쓰는 산업으로 발전해서 발전을 하게 되면 된다. 전 인류의 공통과제는 개인, 가정, 사회, 국가, 세계, 과학, 정치, 종교가 합심합력해서 에너지 소비 절약 새생활 운동을 해야 한다. 한마디로 새삼 운동을 해야 한다 이거죠. 지금 에너지 문제 해결은 전 인류가 힘을 합쳐서 새마음 새삼 운동을 해야 된다 하는 게 결론이기 때문에, 결국 이제 우리도 지금은 이제 문학심성 교육을 내적 말하기만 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laughs> 에너지 절약을 위한 새삼 운동을 한번 해야지 이 세계가 이제 위기를 대처할 수 있다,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게 지금 이 지구가 이쪽 한쪽은 지금 이 지구는 정상적 지구, 이거는 지금 완전히 이제 파괴된 지구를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기후 변화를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하는 것을 <clears throat> 말씀드렸습니다.
예, 오늘 정기총회 기념해서 기후변화와 우리의 과제라는 주제로 이사장님께서 특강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으로 오늘 일정은 마치고요. 다음 주에는 새삼 훈련이 진행되겠습니다.